아, 근데 요즘 왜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쇼츠 이런 데 보면 이게 파스타 뭐 쉽게 하는 방법 이런 거 진짜 많이 뜨거든요. 그런 거 보면 다 할 수 있어요. 다 맛있는 파스타 할 수 있어요. 그래서
신라면 투움바 만들어 먹어.
이게 진짜 라면으로 약간 제가 그때 왜 그 얘기했잖아요. 그 까르보 불닭? 까르보 불닭도 막상 해먹으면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그거에다가 만약에 밥같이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그 소스에다 그냥 밥 해가지고 리조또 만들어 먹어도 되고 얼마나 편해요. 얼마나 좋아. 리조또 할 줄 아세요? 아까 얘기한 까르보 불닭에서 그냥 면 대신 밥 넣으면 돼요. 이지. 죽? 아니야, 아니야. 죽 아니에요. 이 치면 나올걸요? 까르보 불닭, 뭐 리조또 이런 식으로 치면 아마 나올걸요? 레시피 같은 거? 똑같아요. 별거 없어요. 아, 요리에 대해서 나 믿으면 안 된다고? 됐어요. 이 불닭의 아름다움을 모르는 당신들 안타까워요. 아, oh my god. Oh my god. 마늘 없이도 괜찮아요. 워낙 이게 워낙 불닭이 너무 사기 소스라서. <laughs> 불닭이 진짜 사기 소스라서 마늘 굳이 안 넣어도 맛있어요. 진짜로.
뭘 넣어도 되지.